이천이십일 지역사회 상생협력 지원사업 에버그린 프로젝트. 에버그린 프로젝트는 시니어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건강과 빈곤 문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동서대학교와 기장군, 영화영상 전문 공공기관, 기업이 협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버그린 프로젝트는 영화대학, 에이전시, 아이디어 공모전, 문학의 밤, 마을 미디어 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버그린 영화대학은 동서대학교 임권택 영화예술대학 교수진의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연기, 가창, 무용 등 체계적인 시니어 배우 양성 교육을 실시합니다. 기장 죽성 드림 세트장에서 주 삼 회 정규 교육을 진행하였으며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일부 온라인 재택교육도 병행하였습니다. 시니어 교육생들은 배우 준비 과정을 통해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성취를 느끼며 인생의 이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버그린 에이전시는 노인 고독 방지를 위한 시니어 케어 및 시니어 커뮤니티 형성과 지역 단역 배우 에이전트 역할을 수행합니다. 시니어 배우들이 각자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시니어 배우 프로필 촬영과 일자리 연계를 지원하고 향후 지역 단역 배우 에이전트 역할 모델을 중심으로 소셜 벤처나 마을기업 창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버그린 에이전시 소속 시니어 배우들은 캠페인 광고 영상 촬영, 다큐멘터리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적극적인 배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버그린 에이전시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 및 시니어 취미 발굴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 제가 에버그린 대학에 온 것을 참 어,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서대학교와 함께하는 드론 교육을 통해 드론 조작 및 특수 촬영 기법 등을 배웠고, 에버그린 공연을 통해 어르신들이 공감할 수 있는 시니어 문화 콘텐츠를 선보이고 지역 내 문화 소외계층의 문화 향유 기회를 확대하였습니다. 에버그린 독립영화는 시니어 배우가 마음껏 연기를 펼칠 수 있는 배경이 됩니다.
몰래 나오셨네.
약은 챙겨 먹었는겨?
어.
에버그린 아이디어 공모전은 영화, 드라마를 활용한 기장군 관광 콘텐츠와 기장 장안읍에 건립 예정인 부산 종합촬영소 활성화를 위한 아이디어 발굴 공모전입니다. 동서대학교 중심 지역사회 공헌연구회 소속 열 개 대학의 학생과 교수가 참여하였으며 전국 대학생들과 기장 지역 주민들을 한 곳으로 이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에버그린 마을 미디어 교육은 지역 마을 및 단체를 대상으로 마을 공동체 커뮤니티를 활성화할 수 있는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합니다. 지역사회 상생, 협력을 위한 한 걸음, 에버그린 프로젝트.